안녕하세요. AI N잡 연구소 연구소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기로 약속했던 학교에서 최저가로 물품을 구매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clears throat> 학교 행정실이든 선생님이든 물품 구매 업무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물품을 구매하는 것은 본인의 사업을 원활히 이끌어 나가기 위한 정말 작은 수단 중에 하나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것보다 기획이나 실제 운영이나 다른 부서의 협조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한 업무로 생각하지, 물품을 구매한다는 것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최저가를 찾으려고 시간을 들이는 것보다 검색을 해서 내가 필요한 게 눈에 보인다 하면은 그냥 주문을 하지, 거기에서 이게 더 싼 게 어떤 게 있을까? 개인이 물품을 구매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물품 구매에 시간을 많이 들이지 않는다는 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학교 장터가 최저가가 아니라는 것을 모두 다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학교 장터와 마찬가지로 물품을 구매할 수 있는 나라 장터 역시 최저가가 아니고 일반 시중에서 구입하는 것보다 가격이 조금 더 비싸다는 것을 학교에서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비싼 돈을 주고 학교장터에서 구입을 할까요? 그것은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학교장터나 나라장터에서 물품을 구매하게 되면은 감사나 다른 조사에서 제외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결국 첫 번째와 비슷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학교에서는 업무의 편의성 때문에 조금 더 비싼 학교장터에서 구매를 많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이유를 말씀드릴 텐데요. 세 번째, 네 번째 이유는 사실 말씀드리기가 좀 고민스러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학교에서 일하는 공무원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을 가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어서입니다. 하지만 학교에서도 그들 나름대로의 상황과 이유가 있는 것이니 오해하지 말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이유입니다. 예산을 빠르게 소진할 필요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지금 십일월 딱 이맘때쯤이면은 슬슬 결산 준비를 시작합니다. 학교 회계연도는 삼월부터 이월까지이기 때문에 아직 여유가 있는 시기이긴 하지만 선생님들은 십이월 방학에 들어가게 되면 학교에 출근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전에 어느 정도 회계 마감이 되어 있어야지 원활하게 결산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쯤 되면은 남은 예산을 소진하느라고 매우 바쁜 시기인데요. 여기에서 문제 하나 드려볼까요? 공공기관에서 공공기관이 예산을 절약해서 예산을 남기는 것을 더 좋아할까요? 아니면 내가 가진 예산을 모두 다 소진하는 걸 다 좋아할까요? 정답은 예산을 소진하는 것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내가 예산을 남겼다는 것은 그만큼 다른 부서에서 필요한 예산을 쓰지 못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기관 전체가 효율적으로 운영이 되지 않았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모든 부서는 본인이 가진 예산을 전부 다 소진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결산이 됩니다. 그렇다고 예산을 아무렇게나 막 쓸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교의 학생 수가 오백 명인데 간식을 천 명분을 산다든가 이렇게 숫자를 늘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산을 빠르게 소진하기 위해서는 더 비싼 물건을 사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최저가를 찾기보다는 더 비싸게 파는 판매자를 찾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마지막 이유입니다. 종종 학교에서 교장 선생님이나 교감 선생님, 행정실장님이 직원들을 위해서 어떤 물건을 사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렴한 물건보다 어느 정도 가격이 있는 물건을 선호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보통 가격대를 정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시설주무관님이 고생을 하시는데 시설용품을 좀 새 걸로 바꿔드리자, 뭐 한 이십만 원대로 한번 알아봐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오히려 이십만 원보다 가격이 조금 더 높은 물품을 구매를 했을 때 관리자들이 만족을 하지, 그것보다 낮은 가격의 물품을 사게 되면 본인이 교직원들을 위한다는 그런 마음이 조금 더 깎여 보인다고 할까요? 그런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조금 더 비싼 물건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같은 물품 중에 A 업체는 십구만 원에 팔고 B 업체는 이십일만 원에 팔면은 B 업체 자료를 들고 가서 교장 선생님 요거 말씀하신 거 찾아봤는데 현재 학교장터에서 이십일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하면은 매우 만족스러워 하시죠. 십구만 원에 판다 그러면 좋은 걸로 한번 찾아볼 수 없을까, 이런 피드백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최저가보다 오히려 비싼 가격의 물품을 찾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학교장터 물품 등록의 경우 저는 마진을 삼십 퍼센트 붙여서 업로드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격 경쟁력을 생각하면 조금 더 마진을 낮출 수는 있겠지만 굳이 이렇게 고마진을 고집하는 이유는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이유가 현장에서는 종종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상품 등록하면서 느낀 건데 삼십 퍼센트 마진을 붙여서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비슷한 상품들과 비교하여 제가 학교장터 내에서는 가격 경쟁력에서 그렇게 크게 밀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뜻은 무엇일까요? 다른 학교장터 셀러들도 마진을 저와 비슷하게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에서 저마진으로 피 터지게 가격 경쟁할 때 학교장터에서는 여유롭게 삼십 퍼센트 마진으로 물품을 판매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위탁 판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스마트스토어나 쿠팡을 고집하지 마시고 학교장터라는 새로운 블루오션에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